여러분 반갑습니다. 생명과학의 Great Teacher 이승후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 저희 GT 이승후 고퀄리티 파이널 모의고사가 완강이 되어서 여러분한테 특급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네, 그 전에 지금 구모가 생각보다 어렵게 나와서 구모를 잘 못 본 친구들이 많죠. 지금 수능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 그런 친구들 되게 의기소침해 있고 멘탈이 나가서 그동안 잘 풀었던 문항도 틀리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텐션이 떨어지면 안 되겠죠. 이 텐션을 끌어올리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텐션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일단 기본적으로 안정적인 2등급을 확보를 해야 돼. 확보. 그럼 우리가 2등급 컷을 42점 정도라고 했을 때 내가 42점을 확보할 수 있는 가장 명확하고 쉽고 안정적인 방법은 뭐예요? 개념 문항을 일단 다 맞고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수능 타임 어택 기준으로 개념 13문항 되겠고요. 이거를 계속 9분 이내로 푸는 연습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젠 다음 단계가 있는 거야. 그러면 이런 연습을 어떻게 해야 되냐? 하루에 1회씩 개념 모의고사를 푸는 겁니다. 개념 모의고사. 즉 개념이 13문항이니까 13문항 모의고사로 계속 준비를 해 주시는 거다. 하루에 1회씩. 오케이? 그러면 지금 선생님 촬영 기준으로 수능이 한 60일 정도 남았으니까 지금 하루에 1회씩 풀어도 60회죠. 그지? 그러면 아, 선생님 이런 개념만 모아놓은, 그리고 이러한 문제가 또 허접하면 안 되잖아. 고퀄리티의 개념만 모아놓은 총 60회분의 모의고사를 어디서 구하나요? 그래서 가장 최적화된 교재 제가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예상하시겠지만 바로 저의 GT 고퀄리티 개념 모의고사 되겠죠. 네, 난이도 평가원 기출 수준이고요. 얘는 개념형 문항과 자료해석 문항 13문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총 40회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러면 나머지 이제 20회분은 이거를 다 풀고 고퀄리티 16 모의고사를 들어가시면 됩니다. 16 모의고사는 20회니까 개념 플러스 저희 16 모의고사를 다 풀면 하루에 이제 1회씩 풀면 딱 맞는다라는 거.
알겠죠? 네, 그래서 지금 얘를 이제 9분 타임 어택 잡고 하루에 1회씩 꾸준히 풀어. 그러면 내가 오답 정리한다고 쳐도 하루에 15분만 투자하면 되는 건데 그거 못해? 해야죠. 안정적인 2등급 확보를 위해서. 오케이. 네, 그렇다면 이거를 푸는 게 사실 가장 좋은데 선생님이 여러분한테 정말 통 크게 이거를 무료로 쏘겠습니다. 와, 우리 피디님이 놀라고 있어요. 진짜. 아, 맞습니다. 이 교재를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한테. 여러분 제발 공부하시라고 1등급 맞아 주시라고. 아시겠죠? 네, 그러면 이 받을 수 있는 방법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저의 이제 고퀄리티 파이널 배너가 있어요. 제 페이지 들어가 보면 뭐 여기 밑에도 이렇게 왔다 갔다 뜨고 지금 이거 있습니다. 이거를 클릭하시면 고퀄리티 파이널 페이지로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스크롤을 내리시거나 여기 이거를 싹 누르시면 샥 이렇게 <laughs> 들어가고요. 여기 이벤트 페이지가 뜹니다. 그래서 그냥 드리면 좀 또 그렇잖아? 그렇죠? 그래서 선생님이 무료로 드리는 대신 여러분은 이제 저를 소문을 내주시는 겁니다. 소문. 그래서 여러분 입시 커뮤니티 뭐 오름이나 수만이나 기출비 등에 이제 일단은 저의 고퀄리티 파이널 모의고사 이 교재를 산 친구들을 대상으로 한 이벤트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저의 고퀄리티 파이널 모의고사 일단 구입을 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그거 구입한 인증사진을 딱 찍으신 다음에 이거를 이제 입시 커뮤니티 오름이나 수만이 기출비 이런데 이제 좀 올려주시고 이제 선생님 모의고사 좋다 이런 식으로 좀 추천글을 좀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떤 느낌이냐면 이제 우리가 뭐 이렇게 맛집 같은 거 갈 때 이제 블로그 이렇게 보죠? 그렇죠? 블로그 볼 때 이제 막 블로그 이게 추천한 거 이렇게 보면서 여기 좋다 이런 <laughs> 느낌으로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많은 학생들이 이제 파이널 모의고사, 봉투 모의고사 이게 많이 풀 때인데 좋은 모의고사를 풀어야겠죠. 그렇죠? 막 이게 조잡한 허접한 모의고사 풀면 안 되고 이렇게 고퀄리티의 모의고사를 많이 풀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서, 그러면 일단은 이게 좋다는 걸 알아야 되니까 홍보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이제 선생님 혼자 하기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laughs> 도움을 좀 빌리겠다라는 거. 네, 그래서 이렇게 이런데 좀 글을 남겨주시고 여기에 링크를 밑에 남겨주시면 이투스 담당자님이 확인하신 후에 바로바로 이렇게 고퀄리티 개념 모의고사를 이 날에 바로 드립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해요? 꼭 먹고 알 먹고 일석이조라고 할 수 있죠. 그죠? 네, 그래서 일단 저희 고퀄리티 파이널 모의고사 잠깐 소개를 시켜드리면 파트 1 파트 2로 나누는데 총 6회분, 6회분에서 12회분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얘는 파트 부분이니까 이거를 합쳐서 12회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일단 파트 1 같은 경우에는 구모 이전에 이미 이제 완성이 돼서 입고를 한 모의고사고, 파트 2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느 정도 다 완성을 했는데 구모가 어떻게 나올지 일단 보고 이제 바꿀 건 바꾸자 하고 잠깐 대기를 하고 있다가 구모 나오는 거 보고 이제 몇 문제 많이 또 바꿨습니다. 구모를 반영해서, 아시겠죠? 그래서 파트 2 같은 경우에는 구모를 좀 더 반영을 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파트 1도 그런데 문제를 딱 내고 보니까 구모랑 또 비슷한 게 많아요. 기본적으로. 네, 선생님 평가원 시스템 그대로 또 제작을 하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일단 파트 1, 파트 2 등급 컷에도 약간 차이가 있는데 파트 1은 예상 1등급 컷이 47에서 44점의 난이도 되겠고요. 그 다음에 파트 2 같은 경우에 약간 더 어렵게 45에서 42점 난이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평가원과 완전히 똑같게, 완전히 똑같은 느낌으로. 그래서 편집, 뭐 이게 종이 이런 거, 뭐 그림, 구성 딱 보면 이거 평가원 문제 푸는 거야, 승후쌤 문제 푸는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도록 이렇게 고퀄리티로 다 제작을 했고요. 평가원 시스템 그대로 만들기 때문에 뭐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죠? 당연한 거 아니겠어? 그리고 이 문항 각각의 난이도는 의심하지 마시고 앞에 제 이름을 걸고 하는 거니까 매우 매우 좋습니다. 뭐 풀어보면 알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그 다음에 이번에 해설지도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선생님 스킬을 일일이 선생님이 직접 다 썼어요. 선생님 조교를 안 쓰고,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킬러 문제 어려운 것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스텝별로 사실 해설지만 봐도 어느 정도 알 수 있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네, OMR 뭐 당연히 있고요. 네, 이렇게 고퀄리티 파이널 모의고사 완강 기념 이벤트 일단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정말 질 좋은 모의고사 많이 풀어주시고요. 그리고 저도 많이 소문을 내주시고 우리 서로가 윈윈하는 <laughs> 그런 사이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네, 그럼 우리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정말 이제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 주시고요. 여러분의 꿈을 위해서 끝까지 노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성적 향상과 1등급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앞으로 남은 이 시간 여러분의 인생을 변화시킬 충분한 시간입니다. 네, 저는 여러분의 꿈을 이루는 마지막까지 최고의 강의와 최고의 컨텐츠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까지 Great Teacher 이승후였습니다. 감사합니다.